자, 이제 일 교시는 끝났습니다. 혼마 클래스. 이제 머리는 필요 없고요.
네.
이제 몸으로 실기시험. 우리는 이제 반전을 노려야 돼요.
아, 아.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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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습니다.
아, 저는 핸디 차이가 좀 나는데 불리하지 않을까요?
어, 예. 어, 뭐 알아서 하는 거죠, 뭐.
예, 불리함을 좀 이겨내야죠.
알아서. <laughs>
예.
이 교시 실기 테스트에는 십 점 만점인데 오 점이 실기에 관련된 부분이고 오 점은 감성 점수가 돼요.
어.
어, 잠시만요.
감성은 뭐야?
근데
점수.
감성은 뭐야?
감성이면은 뭐 약간 연기를 해야 하거나, 아, 현주 선배 노래 한 곡 하면은 뭐 올라가고 이런 건가요?
감성은 뭐야? 뭐? 그러니까요.
감성을 노려봐야겠네요.
어, 감성이.
음.
감성을
아니
아니면 약간 피니시
노려보겠습니다.
근데 되게 막
자세 이런 거. 예.
어, 그쵸, 그쵸, 그쵸.
숨소리랑
어,
숨소리, 호흡,
아, 숨소리.
숨소리.
머릿결 이런 거,
루틴. 아, 머릿결도 중요한가요?
어, 그치, 그치.
피니시, 눈빛 이런 거 중요합니다.
아, 궁금한 게 또 있습니다.
어, 뭐요?
감성 점수는 누가 <laughs> 평가를 하나요?
어, 그래. 그거 누가 추첨해요?
이거 중요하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한
어, 우리가
아.
명이 치면 나머지가 이제 평가를 잘 부탁드립니다.
나머지 세 명이. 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형님, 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형님.
그러니까 네 가지 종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프리미엄 라인이 있고
네.
아,
퍼포먼스 라인. 이 중에서 우리가 선택을 해서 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나는 프리미엄 쳐보고 싶어요.
오,
아, 근데 쳐보다가 퍼포먼스 쳐보고 싶으면 어떡하지?
그럼 저는
그거, 그거는 그러니까 일단은 프리미엄으로 하겠다.
하다가 좀 바꿔서 빌려 쓰고 찬스를.
사실 프리미엄 라인 자체가 막 그 비거리나 장타를 요구하다기보다는 좀 정교하고 또 골프를 막 열심히 연습해서 친다기보다 언제 갖고 나가도 좀 편안한 그런 분들에게
예. 어, 아,
아, 네.
주는 그런 클럽이거든요.
선배님은 어떤 거 하시겠습니까?
제가 손목이 안 좋습니다.
맞아요.
오, 그죠?
손목이 안 좋으세요.
제가 손목이 안 좋아요.
네.
제가 손목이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좀 약간 좀 더 프리미엄한 걸로.
프리미엄. 그럼 자연스럽게 퍼포먼스로
그렇다면 저희가 자연스럽게 어,
어, 괜찮아요?
가보겠습니다. 저는 어, <laughs> 실력은 괜찮지 않겠지만 퍼포먼스 클럽의 도움을 좀 받아보겠습니다.
아, 아, 오케이.
아니, 예원 씨가 빈 스윙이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어, 진짜요, 선배님?
어, 빈 스윙은 좋아지고 있는데 지금 실제로 공이 어떻게 가는지 본 사람이 없어.
어, 칭찬, 칭찬.
아!
아직까지 못 봤다. 예,
제가, 제가
못 봤다.
이런 얘기 좀 많거든요.
베일에 쌓인
예.
신녀의
실력인데.
아,
타구음을 본 적이 없다.
그렇죠.
자, 그 타구음을 오늘 들을 수 있는 그런
어.
오늘 드디어.
날이.
그러면 오늘 그 전설의 스윙을 보는 거군요.
<laughs> 네, 열심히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한번 가보시죠. 예, 일 번 타자 안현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나왔습니다.
와.
예, 아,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손목이 안 좋습니다. 티에프씨씨라고 여러분, 손목이 안 좋아요. 이렇게 손목이 안 좋을 때 좀 헤비한 스펙 쓰면 안 돼요. 가벼운 스펙을 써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원래 쓰던 거보다 이게 더 한 스펙이 낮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가벼운 거죠.
오. 처음이라 긴장되시겠다.
어, 좀 부담스러운데요?
포즈랑 한 줄 평도 있는 거 잊지 마세요.
<laughs> 이거 뭐 매기는 거예요?
하기 전에 이 정도면은 뭐, 예.
포즈,
어, 아니 그거 아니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포즈 삼 점, 한 줄 평 이 점.
아, 예, 알겠습니다.
어우, good
오, good
오.
shot.
shot.
<laughs>
오, 포즈.
요런 감성,
아니.
야, 좋아요.
요런 감성.
오.
오, 와.
그냥
야, 진짜 좋습니다.
진짜.
와.
그냥 가볍게 쳤는데 이 정도면 어우 충분하죠. 마지막 저의 혼마를 장착했다.
그 포즈요?
이렇게 딱 보여주는,
야,
어, 의미가 있었네요.
카메라 딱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파!
어, 장착했다.
그렇죠.
오, 괜찮은 포즈다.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었습니다.
예, 괜찮네요.
네.
예, 요런 느낌.
좋습니다. 예.
오, good shot.
오.
야.
다시 이렇게.
와.
<laughs> 지금 샷을
요런 느낌. 예, 저 카메라
어.
했을 때,
보고 있죠? 정확하게 찍어주셔야 돼요. 예.
지금 샷을 했을 때 느낌 어땠습니까?
근데 되게 가, 일단 편해요.
맞는 느낌. 아, 편해요.
그리고 되게 약간 앵겨 맞았다?
야.
그, 그런 느낌. 예. 요걸로 그냥 한 방에 가겠습니다. 예. 원래 장인은 도구로 탓하지 않아요. 이 정도 내리막 있으니까 한 십이 미터 어프로치 갑니다.
오. 아.
하하, 안 돼.
아, 저희가 아까 염려했던 부분이 미나 선배가 얘기했거든요. 티샷, 세컨 샷 중요치 않다.
아, 야, 잠깐만.
처음 하는 이 코스에서 이 스크린 기계에 게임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잠깐만. 이거 세이브를 해야 돼요.
이런 얘기 좀 하셨는데.
이거 세이브 해야 돼요. 세이브 해야 돼요.
자, 지금 경사 보세요, 여러분.
자, 좌측 다섯 컵에 어, 예, 좋습니다. 한 오 미터 정도.
약간 빠름.
오.
컨시드. 아, 영 점,
어, 뭐야?
아,
아.
영 점 영이.
concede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안 돼!
자, 이러면 이제 부담이 되죠. 혼마 퍼터기 때문에, 예, 혼마 퍼터입니다.
아, 이 정도는 혼마 퍼터인데, 혼마 퍼터인데, 이거 말본 콜라보인데.
콜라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퍼팅할 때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얼마나 똑바로 가는지 보여주시죠.
어, 느낌이 되게 부드러웠어요.
아, 진짜요?
자, 마무리 갑니다. 네, 가볍게 갑니다. 가볍게 그냥 툭 무심하게, 툭 무심하게.
어, 와.
나이스! 아, nice, nice.
무심하게 요런 느낌.
Nice. 여기 퍼포먼스 한번 보여주시죠.
예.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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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예, nice, nice.
아, 예, 예.
나이스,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Nice, nice.
한 줄 평은 가벼움 속의 진중함.
오,
예.
어.
가벼움 속의 진중함.
마치 저의 방송 스타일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제가 이렇게 딱 맨 처음에 가볍게 진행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 중심이 있거든요.
어.
마치 이 혼마와 말본의 콜라보레이션이 그렇습니다. 굉장히 힙한데 그 안에 진중함이 있어요.
아, 좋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점 오 점도 있나요?
예, 제가 일단 그러면은
어.
어, 왜 이렇게 길어지죠?
점으로 갈까요, 선배님?
어?
회의가 왜 이렇게
점으로
점오도 있어요?
길어지죠?
갈까요? 점.
점오도 있, 있, 어.
아, 점오가 있어요. <laughs> 점오가 있어요.
약간 포즈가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점오 공개하겠습니다.
나란.
어.
이 점 오 점 플러스 일 점.
<laughs> 어,
어, 일 점.
네.
아, 한 줄 평.
약간 깎인 부분이 있죠.
한 줄 평.
아,
필드 사기는 조금 과하다.
좀 과했다.
아, 좀 과하다.
어려우실 수 있다. 예.
아, 예, 예.
왜냐면 그래서
다음 타자가 기다린다.
아, 예. 좀, 아, <laughs> 예, 예.
본인이 아니면 할 수가 없어요. 현준 선배가 해도 누구나 다 이해는 해주지만 일반인이 이걸 하고
예, 예, 예. 아,
어, 조금.
있기에는 저기 그늘집에서 보고 있는 분들의 시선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다.
예, 예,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이게 딱 원래 good shot 하고 나서 채를 쓱 저 뭐 쳤지?
예.
하면 약간 훔쳐보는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어.
네.
<laughs>
아, 너무
너무 나 말본
직접 봐야 한다.
대놓고 했다. 아, 아, 제가 경솔했네요.
포스타야 이런 느낌.
아, 죄송합니다.
경솔하면서 영 점 오 점 깎았습니다.
아, 영 점 오 점 깎였군요.
네.
네. 채는 훌륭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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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는 훌륭했으나, 아, 이렇게 스타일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채는 훌륭했습니다.
예,
네, 아.
송.
알겠습니다. 어, 첫 타자가 부담스럽네요. 자, 이번 타자, 우리 방송계의 리빙
와. <laughs>
리빙 레전드.
레전드 김민아 아나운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와.
Yes!
야, 이거 개인적으로 정말 쳐보고 싶었던 채인데 가장 기본 모델을 갖고 왔습니다.
네.
이게 십일 점 오 도니까 사실 좀 힘이 없는 여성분들이 치기에 공이 잘 뜨게 설계가 돼 있고, 제가 쓰는 것보다 저도 조금 약간 약한데 그냥 친구들하고 수다 떨면서 얘기하다가도
어, 예.
음.
툭 쳐도 그냥 백오십은 나가는 그런
아,
오.
어,
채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 good
오, good shot.
오, 샤.
shot.
와.
거리를 안 내신다고 했는데 지금 이게 무슨 일이죠?
오, 거리 너무 많이 나가시는데요?
아, 이
오, 굉장히
백칠십?
정도면 아유.
타구감이 사실 앞에 이렇게 페이스에 예쁜 말본 그 캐릭터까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아이를 꼭 맞추고 싶다.
아, 맞추고
아.
하지만 이 얼굴에 맞추지 못했다.
싶다.
너무 선명하게 지금 남아있네요.
아.
육 번 아이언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하이브리드 계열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컨트롤 샷 느낌으로다가.
네.
어.
오, good shot.
Good shot.
이게 살짝 오른쪽.
핀의 오른쪽.
음, 거리는 백이십.
와.
거리는 거의 딱
백이십.
오, 그러네요.
맞았습니다.
그 아마추어들이 칠 때 저처럼 약간 그냥 좀 살랑살랑한 느낌으로 치는데 이 채가 이 헤드에서 떨어질 때 이게 뭔가 볼을 딱 가격해주는 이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
음.
됐다.
어, 짧다.
아.
어,
아이고.
그래도 네.
음.
이 점 이.
어, 예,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마무리하면 되죠?
음.
됐다. 됐다.
와!
오!
와! 어, 나이스 파!
와!
아.
와!
와!
아하, 아하.
야, 깔끔합니다.
아니, 근데 감성 점수를 매기기에는 너무 뭔가 포즈가 좀 슴슴했던 거 아닙니까?
그 포스타지만 이걸
<laughs> 아.
예.
너무 과시하면 안 된다. 이렇게
아, 은은하게 나와야
아.
잘 쳤을 때, 어, 저 잘 치는 여자는 뭘 칠까?
된다.
그냥
아.
어.
가는데 툭 쳤는데 가나 이런 느낌으로 은은하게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아. 은은하게.
네.
좋 써보신 한 줄 평 어떠셨나요?
뭔가 사람들의 가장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혼마를 꼭 갖고 싶다.
어,
아.
아.
우리 엄마가 이번에 칠순이시거든요.
희소성.
네.
꼭
어.
예, 예, 예.
한번 선물해드리고 싶네요.
와.
와.
엄마, 골프 잘 치고 있지?
와.
내가 꼭 선물해드릴게요.
아.
<laughs> 감성 점수까지 선배님이.
아. 야, 감성
감성 점수.
예.
여기서 멘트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오.
때려버리시네.
멘트로 올라갑니다.
삼 점 만점이에요?
어.
그럼, 그러면 이 정도 가도 되지 않을까요?
삼 점 만점이요.
어, 굉장히 그 얘기로 하신 평가에 비해서 <laughs> 펜은, 펜은 조금 덜 움직이시는
어, 후하시네요. 예. 예, 후하시네요. 어.
<laughs> 멘트로 좀 때리셨으니까
느낌은? 네.
음, 아, 그쵸.
이것도 한 요, 요런 느낌.
같은 생각입니다, 저도.
그렇죠. 어,
어,
예, 저는
그러면 딱
네.
동의합니다.
이제 합산 점수.
예.
네, 선배님, 저희가 준비한 점수는 사 점이 나왔습니다.
사 점을 나왔습니다. 사 점.
예, 사 점입니다.
와,
일단,
네.
오 점 만점에 사 점.
네, 포즈 점수에서 이 점 오
감사합니다.
오 점.
예.
네.
점이고요.
그러니까 삼 점을 다 주기에는 그래도 이게 너무 인간미가
아까 그
어, 고 한 줄 평에서 일 점 오 점.
떨어지니까.
일 점 오 점.
예, 예.
네, 또
감성 점수.
감성으로
예.
어머니께 또 선물을
어머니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해드린다고
예.
엄마 기다려.
선배님께서. 네.
<laughs> 일 위로 올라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합니다.
네, 삼 번 타자 신예원입니다.
어, 근데,
제가,
와!
야,
삼 번 타자 중심 타자예요. 어.
목소리에 좀 떨림이 있어요.
어, 제가,
예.
오, 삼 번 타자.
제가 방송을 하면서 <laughs> 요즘 이렇게까지 긴장이 됐던 적이 없는데, 게다가 지금 처음 공개하는 스윙을 대선배님 <laughs> 앞에서 이렇게 창피하게
아. <laughs> 아.
네.
네, 공개를 하게 돼서 좀 그렇긴 한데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부담 없이.
저는 퍼포먼스 여성채를 한번 쳐볼 건데 일단 너무 예뻐요.
네.
이 로즈 골드 클럽
음.
예.
자체가 너무 예쁘고 제가 이 퍼포먼스 <laughs> 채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네.
아.
무게는 약간 어때요? 지금 약간 살짝 연습스윙을 했을 때.
무게는 마냥 가볍지는 않고 약간 헤드 무게가 잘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저한테는.
음. 오.
어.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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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벙커만 피하면 돼.
오!
좋아요, 좋아요.
이야, 나이스!
좋아요.
백오십 미터 가까이.
야.
오, 잘 쳤다.
어, 잘, 잘 쳤다.
음.
아니, 지금 확실한 정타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오. 예, 예.
네.
보정을 어느 정도 해주거든요.
맞아요.
예.
오.
진짜 잘 맞았을 때 겨우 나올까 말까 하는 비거리인데
오, 잘 쳤어요.
예.
오.
그래도 이거 처음 치는 채인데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예.
오.
아우.
좋아요. 갑니다.
네, 이게 약간
오.
약속한 거리 백 미터.
오!
네.
오.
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러프라서 약간 비거리 손실이 있었는데 그래도 백 미터 잘 쳤어요.
네.
S로 한번.
S로 풀스윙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이거 까야 되는데.
것 같은데요?
언박싱 가보겠습니다.
어, 아, 언박싱 해야 돼요?
신예원의 언박싱.
아, 언박싱 해야 돼요.
네, 가운데 줄을 아래로 쭉 당기시고요.
이거 엄마 한번 쭉 새 클럽을 뜯어서 쳐보겠습니다.
오.
오, 짜릿짜릿한데요?
이어갑니다. 오, 짜릿하죠?
역시.
예. 괜찮아요.
아, 살짝 짧았습니다. 오.
오,
좋아, 이제
좋아요,
괜찮아요.
퍼터로, 예,
좋아요.
자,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마무리하시면 될게요. 마무리하면 될게요.
이제 드디어 아까 예쁘게 눈여겨봤던 퍼터를 쓸 차례가 왔습니다.
어.
자, 예원 아나운서가 퍼터를 굉장히 눈여겨봤거든요.
너무 예뻐요.
컨시드, 오, 들어왔어요.
아,
오케이.
음, 오케이.
쳐보니까 제가 제 채 아니고서 다른 채를 쳐본 게 처음인데
음.
네.
되게 낯설지 않게 편안하게 쳤던 것 같아요. 저 같은 초보, 약간 아마추어 골퍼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
음.
아,
약간 부담 없이 고를 수 있다.
음,
한 줄 평 되겠습니다.
포즈도 포즈지만 클럽이 진짜 예뻐요.
그러게요.
맞아요.
그렇죠?
예.
조금, 그러니까 우리 한 요거,
네.
예.
예, 아, 후하네요.
네.
어.
아, 후하게 주셨나요?
예.
자, 점수를 공개하겠습니다.
최종 점수 삼 점 오
삼 점 오 점.
오, 오, 너무 후하게 주셨는데?
점. 아, 축하합니다.
<laughs>
예.
예, 어, 이거는 이제 진짜 비기너들도
너무 후한데요?
중요해요.
충분히
음, 네.
진짜 중요해요.
이런 것들 사서 나가서 쓸 수 있다라는 용기를 드리고자 점수를 좀 잘 드렸고.
맞아요. 네.
네.
예.
네.
지금 예원 씨가 좀 채 때문이라도 연습하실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 갖고 나가면 연습 <laughs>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우리 신예원 아나운서가 더욱더 많은 연습을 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예, 수고하셨습니다.
삼 점 오 점 수고하셨습니다.
삼 점 오 점.
감사합니다.
다음은 그렇습니다.
자, 다음 한형구 선수입니다. 예.
예, 그
본 적 있어요, 본 적 있어요. 스윙 너무 좋던데요?
어, 예, 잘해요.
워낙 잘 치시니까.
어.
아, 근데 그렇진 않은데 노력은 정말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어.
제가 하루도 쉬지 않고 대회 현장을 가도 아침에 연습을 하거나 끝나고도 중계 끝나고 연습을
오.
어머, 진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싫어해요.
많이 싫어하죠.
예, 육아를 피하려고.
예. 아, 피하려고는 아니고.
와이프가 그렇게 싫어한다고.
예.
아니, 운동을 워낙 잘한대요, 원래.
어, 예, 예, 예.
음.
그래서 오늘 제가 들고 있는 라인업이 또 퍼포먼스 라인업이거든요.
어.
혼마와 말본의 콜라보뿐만 아니라 구도 스탠다드로 맞춰져 있는데 사실 지금 제 원래 스펙에서는 조금 가벼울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걸 하나 좀 보여주고 싶네요.
뭐죠?
지금 제 티샷이 터지더라도
네.
네.
젊은 층들도 혼마 말본 콜라보를 함께 할 수 있다. 지금 제가 알기로는 칠백만 원의
어.
음.
풀세트인데 충분히 사서 평생 쓴다 생각하면서도 정확도뿐만 아니라 거리까지 한번 내보겠다 라는 그 측면에서 한번 좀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예. 어. 예. 어,
네.
네.
좋습니다.
근데 이 채를 만약에 필드 갖고 나와가잖아요.
네.
그러면 동반자들이 야, 나도 한번 쳐보자 그 채예요.
맞아, 맞아.
무조건, 무조건 다
<laughs> 이거 뭐야,
아, 근데 너무
말 걸 것 같아요.
나도 한번
너무
예쁘긴 해.
쳐보자.
예뻐요. 그린
너무
어, 어.
색깔이.
예쁘긴 해.
색깔 보세요.
그래.
어, 그린 색깔 너무 예뻐요.
예.
이게 딱 셋업을 했을 때 여기서부터 이미 야, 잘 맞아야 되는데 저도 근데 사실 긴장은 많이 됩니다.
응.
어, 예.
<laughs> 워낙 좀 장타자고 힘이 좋아가지고.
오. 오, good shot.
와, 어마어마하네요.
어, 살 것 같아요. 살 것 같아요.
오, 어디까지.
살기만 하면 되는데.
와.
이야.
<gasps>
어, 이게 뭐요?
오케이.
이백팔십오.
<laughs>
여러분 보셨죠?
어, 이게, 이게 뭐요?
가능합니다.
와.
이게 뭐요?
혼마와 말본의 콜라보.
우와.
어, 이게 뭐요?
젊은 층들도 내가 조금만 연습하면 할 수 있다.
이게 뭐야?
와. 아, 평소에
와.
와.
이걸 좀 보여주고 싶습니다.
얼마 정도 보내세요?
평소에는 실제로 할 때는 제가 캐리로 한 이백사십오에서 이백오십
아니,
우와.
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보니까 볼 스피드가 칠십이 넘거든요, 지금.
예.
근데도 이 채가 받아주네요. 음, 음.
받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거든요.
예.
이야.
이거는 됩니다. 제가 한 가지 미리 말씀드리면 연습장에 가도 드라이버만 치고 옵니다.
아, 아, 그렇군요.
<laughs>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네네.
예.
짧아?
오.
어, 좀 짧아요.
아이고, 많이 짧네요.
음.
이게 가벼워서 어쩔 수가 없어요.
야, 예. 그리고 저는 이제 퍼포먼스를 여기서 한번 chip-in으로 넣어보겠습니다.
어.
예.
아, chip-in.
우와, 노려보겠다. 음.
어리, 어,
어.
어디다 넣는 거죠?
<laughs>
어림도 없네요.
어, 어, 예. 어디다 넣는 거죠? 야, 남은 거리가 만만치가
야, 그,
어.
않은데요.
저는 이 퍼터가 정말 너무 궁금해요.
퍼터
아,
와, 나왔다, 나왔다.
예쁘다.
저 말레.
너무 예쁘다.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뭐 디자인과는 굉장히
아, 진짜 예쁘다.
어.
비슷한데 저는 이걸 돈 주고도 진짜 사고 싶습니다.
예.
음.
너무 예쁘다.
와,
음.
오, 오.
오.
아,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여기서 넣기는 어렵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잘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제 한 줄 평은 퍼포먼스입니다. 왜 퍼포먼스 라인으로 돼 있느냐? 여러분들 샤프트만 나에게 맞는 강도로 가면 되거든요. 우리 혼마와 말본 콜라보 베레스와 함께 한다면 젊은 층들 영포티 그 아래도 모두가 다 퍼포먼스를 낼 수 있다. 그래서 저는 한 줄 평, 네, 젊은 그대에게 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와.
어, 젊은 그대에게 드립니다.
아, 젊은 그대에게.
네, 아, 포즈요. 예, 포즈 있습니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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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셨다.
뭐죠?
어, 이거, 어, 이거 약간 비슷한,
어, 이거.
아, 뭐야.
비슷한 느낌 살짝 있는.
공이 안 맞았어요.
에이, 우.
아, 여러분들에게
현준 선배랑. <laughs>
<laughs> 이거를. 네.
어, 마이너스가 확
포즈에서 마이너스가 확 가고.
포즈.
되네.
아, 실력에서 확 올라왔다가 포즈에서 확
네.
그러니까요.
내려왔네요.
아, 발표하겠습니다.
네.
삼 점 오 점.
오!
예, 삼 점 오 점.
만족합니다.
일단 포즈에서 원래는 이 점 오 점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됐고요.
마이너스가 있나? <laughs>
네.
그래서 이 점 드렸습니다.
예.
예, 그리고 한 줄 평도 되게 괜찮았어요.
예.
그러나 너무 변명이 길었다.
아, 말이 좀 길었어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오 점 또 감점돼서 요렇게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네. 삼 점 오 점. 충분히 납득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이 교시까지 하는데 땀도 좀 많이 나고
<laughs> 어,
더워요.
긴장도 좀 많이 했는데 예원이 아까 그 마음을 많이 좀 이해를 했습니다.
예, 예, 예.
더워요.
예.
어, 일단 근데 저희가 또 마지막에 선물을 받기 위해서는 또
네.
네.
파이팅 해야 되니까,
네.
음.
예, 어쨌든 저희가 파이팅 한 만큼 점수, 예.
점수가 괜찮을 것 같아요. 실기도 괜찮고 아까 오, 필기 시험도
맞아요.
약간 기대가 됩니다.
괜찮지 않았어요? 삼 교시 때 드디어
네.
오,
점수를 발표하는 걸로 하고 이 교시
네.
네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삼 교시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봐요. 컴온!